목사님! 왜 그러세요?
성도님 죄송합니다.
아, 목사님! 아, 목사님 왜 그러세요? 왜?
성도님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아, 목사님 왜 그러세요? 아, 목사님 일어나세요.
아니야, 나 이거 지금 이거 해야 돼. 얼차려 받아야 돼.
아유, 그러니까 참. 아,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아프네, 진짜 아파.
목사님 잘못한 것도 없는데 도대체 왜 그러세요?
내가 미안해서 그러지. 아니, 우리 다 큰 어른들한테 꿈 스티커를 붙여야 본당에 입장할 수 있도록 귀찮게 해서 내가 너무 미안하고, 그리고 현장에서 예배 신청하는 분들은 무슨 번호표를 받아야 대기해야 되니까 얼마나 짜증나. 그래, 내가 너무 미안하지. 그리고 우리 교회 방문하고 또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지정된 예배실에서 예배 드리라고 그러니까 내가 너무 죄송한 거야. 그래, 나는 반성해야 돼. 지금 우리 교회는 성도님들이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방역과 소독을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방역을 위해서 다 모든 예배 설교자들이 마스크를 쓰고 설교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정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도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듣겠다, 그리고 설교에 감동이 없다 하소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고민이 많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번거로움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오시는 성도님들, 그리고 각 가정성전에서 예배 자리를 지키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니, 글쎄 얼마 전에는 어떤 분이 주일 설교 때 마스크 안 썼다고 민원을 넣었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방송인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방송인들은 방역 지침에 따라서 마스크를 안 쓸 수가 있거든요. 사실 저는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샤이 목사입니다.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그래서 지난 2년 동안 방송 설교하던 것도 제가 중간에 중단했거든요. 그동안 여러 방송사에서 몇 개의 프로그램에 출연해달라고 요청이 왔지만 제가 다 사양했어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너무 두려워서요. 그런데 이번 민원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방송 선교를 하도록 강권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에 방송 선교는 복음을 위한 영적인 플랫폼입니다. 다음 주부터 매 주일 오후 3시에 우리 기독교 방송의 메이저 방송국인 CTS를 통해서 설교 방송이 방영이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꿈의 교회 설교를 기다리고 듣길 원하는 분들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보신 이 영상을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다음 주부터 CTS 방송에서 매 주일 오후 3시 30분에 진행되는 우리 꿈의 교회 설교 방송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 시대에 복음의 새로운 영적 플랫폼인 방송 선교를 위해서 함께 참여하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목사님! 제가 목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목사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머리를 박아야 됩니다.
내가 할게. 에이, 네가 해라, 그럼. 사랑합니다.
방송 선교로 함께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안내드리는 계좌를 이용해 주세요. 성도님들의 사랑의 섬김을 통해 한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생의 시작, 꿈의 교회.